춘미 예수님, 네, 오늘은 성 김대건 안드레아 사제의 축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네, 축일이지만 이제 기념일로 지내고 있고요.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모르는 사람들이 없죠. 그리고 그 신부님의 업적을 기리기 위해서 이제 바티칸까지도 나섰죠. 그래서 아마 유흥식 대주교님이신가요? 라자로 대주교님께서 이 성직자국의 장관으로 계시죠. 그러니까 또 우리나라 가톨릭이 굉장히 뭐랄까, 그 위상이 드높여졌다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도 로마에 조금 있어봐서 이 바티칸 성당에 뭐 수도 없이 가봤지만 여기에 우리나라 성인이나 이런 것에 관련된 분이 한 분도 안 계셔서 이제 기대도 못했었죠. 그래서 이제 할 얘기가 없었는데 이제 한국 뭐죠? 순례자들이 오면은 반드시 가이드들이 여기는 이제 모셔가지 않을까 싶네요. 그만큼 한국 가톨릭의 위상, 그리고 한국 가톨릭의 어떤 위상을 대표하시는 분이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 근데 이제 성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서 우리에게 남겨놓으신 신앙의 유산이 무엇인지를 잊는다면 그냥 어쩌면 저쪽에다 동상 세워놓고 잊어버리는 그런 상황이 될 수가 있겠죠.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께 우리가 본받아야 되는 게 무엇인가 이렇게 생각해 볼 때 여러 가지 업적이 있죠. 어렸을 때 이제 유학 가라. 그래서 이제 뭐 순명에서 유학을 갔다. 그리고 그 먼 거리를 이제 돌아가죠. 지도를 보면 알 수 있는데, 요 솔매에서 태어나셔서 요게 마카오 유학로인 거죠. 요렇게 요 회색이 심양으로 해서 북경으로 해서 제명, 남경, 향주 거쳐서 마카오, 또 여기서 이제 전쟁인가 불인가 뭔가 났을 때 다시 콜롬보이라는 섬으로 피난을 갔다가 뭐 이렇게 하다가 이제 나중에는 수팔가자에서 부제품을 받으시고 또 여기에서 우리나라 또 입국하려고 이렇게 여기 빨간 선이겠죠? 하다가 또 중도에 차단되고 눈 속에서 얼어 죽을 뻔 하다가 성모님께서 일어나 가라 그래가지고 다시 눈 떠가지고 나와서 어찌어찌 해서 다시 이제 상해 이쪽에서 사제서품을 받고 해로로 건너오죠. 건너오는데 여기가 이제 또 뭐 육지인 줄 알았는데 뭐 제주도 뭐 거쳐서 또 다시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 해로가 제일 좋겠다. 막혀 있었으니까 그래서 해로길을 이제 해서 바다에서 또 표류하면서 어마어마한 고통 속에 며칠 동안 먹지도 못하고 토하면서 그 바닷물에 휘청휘청 거리면서 그래도 도착을 해서 다시 이제 그렇게 이쪽으로도 들어오시려고 했네요. 근데 이제 이렇게 이제 길을 이렇게 뚫으려고 엄청나게 고생을 하시다가 결국에는 이제 바닷가에서 다시 나와서 새로운 이제 그 해로를 개척하려고 하시는 중에 잡혀서 돌아가시죠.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사제로서 본당 신부님으로서 뭔가 해야 되는 어린 양 찾아 돌보기, <laughs> 새로운 양 찾기, 이런 것들, 또 특별히 강론을 어떤 것을 하셨는지 그런 기록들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단지 이분이 하신 거는 어떤 길을 뚫으려고 자꾸 했어요. 그 목적이 무엇일까? 그것인 길을 뚫는다. 그것은 나만으로는 이들을 배불릴 수 없기 때문에 통로가 되겠다는 거잖아요. 더 많은 이들이 나에게 올 수 있는. 그래서 이분이 신자들한테 편지 딱 마지막으로 한 통을 쓰셨는데 거기에 내가 죽는 거 슬퍼하지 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이제 내가 만들어 놓은 길로 훌륭한 사람들이 들어올 거다. 이렇게 쓰고 있죠. 그리고 이분이 이제 뭐와 싸워야 했냐면 세속육신 마귀와 싸워야 했던 거예요. 너무 똑똑하고 아는 게 많으니까 당대에 프랑스 군함이 오면 이 김대건 신부를 태워서 프랑스 군함과 통역도 하게 하고, 라틴어, 중국어, 못하는 게 없었죠. 불어, 이렇게 또 하고, 지도를 또 하도 많이 다니시니까 잘 그리시고, 24살 때, 그러니까 나라에서 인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돈도 많이 주고 결혼시켜주고 벼슬도 주고, 이게 세속육신 마귀잖아요. 그것을 줄 테니까 너 그냥 모른다 그래고 그러면 되는 거잖아. 그런데 나 그냥 죽으려고 그러는데 이렇게 <laughs> 하며, 그러면 이제 우리 신자들한테는 세속육신 마귀와 싸워서 이겨라 이런 말씀을 그 편지에다가 하고 이제 돌아가시죠. 왜냐하면 당신이 그것과 싸우고 있으니까. 그게 목적인 거죠. 내가 만든 길로 어떤 영양분을 제공을 해서 우리 신자들이 세속육신 마귀와 싸우는데 지치지 않게 만들기 위한 그 삶이 사제의 삶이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죠.
내가 세속 욕심 마귀와 싸워서 이기려면은 끊임없이 뭐를 공급받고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세속은 뭐야? 돈, 내가 갖는 거. 아, 너 지금 그렇게 욕심 안 내도 언제든지 부모님이 줄 수 있어. 이게 통로잖아요. 그게 막히면 아이들은 부모님 돈을 심지어 훔치면서 <laughs> 자기가 살 수 있는 거를 챙기게 되죠. 그 다음에 저처럼 제사 때 약과를 훔쳐가지고 <laughs> 먹으려고 그 이불 속에다 놔가지고 다 곰팡이 쓸게 만들고 이제 그런 일이 벌어지는 거죠. 그리고 이제 교만해지고, 하느님이 계시면 자식들은 뭐 그럴 필요가 없죠. 밖에서 돈 뺏고 막 그런 아이들은 부모님의 사랑을 못 배우니까, 부모님이 보호해주지 않으니까 자기 힘으로 이 세상을 살아나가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스스로 세지려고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 김대건 신부님은 하느님과의 통로가 있어서 내가 세속 욕심 마귀를 죽일 수 있었는데, 그래서 착해질 수 있었는데, 우리 백성들은 아직까지는 나 혼자밖에 없고 나 혼자 이들을 모두 먹일 수가 없으니 이 길을 만들어서 더 많은 이제 영양분을, 말씀과 은총을 내어줄 수 있는 어머니와 같은 이제 사제들을 많이 들어오게 만들려고 하는 일을 하셨던 거죠. 그러니까 고행이라고 하는 것에 목적이 있잖아요. 이 사람은 이제 네팔에 맞나요? 람봄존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뭐 6년 동안 이렇게 아무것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그래서 심지어 여기서 이제 나무 안에서 계속 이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 방송국 기자들이 가서 찍어왔잖아요. 이것까지. 그리고 다큐멘터리로 한 적이 있는 거예요. 몇 개월 뒤에 이렇게 머리만 자라고 살은 좀 빠지고, 그런데 아무것도 계속, 계속 카메라를 찍고 있는데 먹지도 마시지도 않고 움직이지도 <laughs> 않아요. 예. 그런 사람이 있고, 또 뭐 그런 게 되게 많아요. 이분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아요. 이게 누구예요? 바라노바. 러시아의 바라노바 4년 6개월 정도를 이 냉장고를 보여주면 이 냉장고가 텅 비어 있잖아요. 이게 뭐 자랑은 아닌 듯 싶지만 이게 2004년, 2011년 하나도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는데 그럼 어떻게 했다는 거냐? 이 떠도는 공기 중에 있는 습기를 이렇게 마시고 뭐 했다라고 하는 거죠.
또 이분은 누구예요? 프라흐라드 자니라고 하는 분이시고, 이분은 심지어 64년 동안 먹지도 마시지도 않았고, 이것을 이제 두 차례에 걸쳐서 병원에서 10일 또 보름간 이렇게 있으면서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면서 정말 어떻게 건강을 그대로 유지할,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그렇게 유지가 됐어요. 근데 이제 자세히 보면은 이제 알게 되는 거죠. 그랬더니 이 추앙받던 소녀는 이제 얼마 전에 성추행 혐의로 이제 쇠고랑을 이렇게 차게 됐죠. 그러니까 이제 여자 비구니를 이제 성폭행을 하고, 이제 보니까 이제 도망 다니다가 <laughs> 잡혔는데 또 돈다발이 막, 이게 뭐 세속 욕심 마귀에 본인들은 쪄들어 있으면서 그 세속 욕심 마귀를 끌어모으기 위해서 그런 수행을 한 거죠. 원래 그런 목적으로 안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이 수행의 목적이 세속 욕심 마귀를 없애는 것을 몰랐던 거죠. 이 목적은 그냥 내 자신이 그만큼 참아내기만 하면은 뭔가 큰 은혜가 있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하다가 보니까 사람들이 완전히 신처럼 추앙하다가 보니까 돈도 갖다 바치고 막 나이 든 사람들이 굽신굽신하고 하다가 보니까 이게 내 목적이, 이 고행의 목적이 세속욕심 마귀를 없애는, 그래서 세속욕심 마귀가 사랑과 반대되는 욕구죠. 이웃을 사랑하는, 그래서 이웃을 사랑한다는 건 이웃에게 세속욕심 마귀를 없애주는 게 사랑하는 거죠. 이제 그것을 잊어버리는 사람들인 거죠. 이 자매님은 잘 모르겠지만, 또 물론 다 뻥이죠. 이건 말도 안 되는 거고, 이 형제님도 이분도 이제 여기에서 거짓이라는 게 드러났죠. 이제 샤워를 한번 하게 해달라 <laughs> 그랬더니 샤워하고 났더니 방광에 있는 이 오줌보가 <laughs> 슉 다 빠져나간 게 엑스레이로 찍히고, 이제 물을 이제 샤워할 때 먹는 거죠. 이제 보름 정도는 안 먹고 버틸 수는 있으니까 또 그런 식으로 다 거짓으로 드러났는데, 이들은 수행의 목적이 세속욕심 마귀인 걸 몰라요. 그러나 김대건 신부님은 아셨던 거죠. 왜냐하면 이 세속욕심 마귀가 보장되지가 않는다면 이 뻐꾸기는 자기 새끼를, 이 큰 알이 뻐꾸기의 알이죠. 여기 갖다 놓으니까 이 멍청한 새는 얘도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세 개였었는데 네 개였나? <laughs> 이러며 이 색깔이 또 비슷하니까 얘를 키우게 되는 거죠. 근데 이놈은 여기에서 본능적으로 살아남기 위해서 나머지, 왜냐면 자기 덩치가 너무 크니까 이제 나눠 먹을 수는 없거든요. 자기와 함께 있었던 알들을 다 밀어서 버리게 되죠. 그래가지고 이렇게 컸는데도 엄마 왜 요거밖에 안 가져왔어? 빨리 내놔 <laughs> 라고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얘가 여기에서 살아남으려면 내가 더 가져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세속이잖아요. 내가 더 먹어야 되는 거잖아요. 육신이잖아요. 내가 더 세야 되는 거잖아요. 마귀잖아요. 그러니까 세속, 육신, 마귀를 이 부모는 끊어주질 않고 그런 세속, 육신, 마귀로 살아가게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굴레가 어떻게 되는 거 계속 돌아가는 거죠. 얘는 또 새끼를 낳으면 똑같이 그렇게 세속, 육신, 마귀 남의 새끼들, 남의 다른 새들에게 피해를 주는 모기의 삶을 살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모기는 모기로 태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새들 안에서 새들이 뭔가 재판을 하고 어떤 새들은 쫓아내자 그러면 누구 쫓아내겠어요? 뻐꾸기 쫓아내겠죠. 그렇게 하늘나라에 못 들어가게 되는 거니까 세속 육신 마귀를 없애려면 부모 자체가 그만큼 제공을 해줘야 되는 거죠. 우리 예수님으로 상징되는 게 이제 펠리칸이라고 하는 새죠. 이 펠리칸이 모성애가 제일 강하다고 하죠. 이 펠리칸은 프랑스 시인 알프레드 데 뮤세는 5월의 밤이라고 하는 시에서 이 펠리칸을 등장시키는데, 이 펠리칸은 갓 낳은 굶주린 새끼들을 해변에 놓아두고 먹이를 구하러 이제 여행을 떠나요. 그런데 아무리 돌아다녀도 한 줌의 먹이도 가져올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여행에 지쳐서 돌아왔는데 자식들은 다 이렇게 달려와요. 그러니까 이 자식들에게 어떻게 할 수가 없으니까 자기 부리로 이제 가슴을 찢어서 그 살을 얘네들한테 주고 그 피를 얘네들이 마시게 하고 얘네들이 이렇게 덮어주며 이제 죽는 엄마의 모습을 이제 보여주죠. 실제로도 그렇게 한대요. 그러면 이렇게 사랑을 받은 이 새끼들은 나중에 커서 뻐꾸기처럼 될까요? 아니면 펠리칸 어머니처럼 될까요? 펠리칸 어머니처럼 되겠죠. 그러니까 이 통로가 되어주는 거죠. 그거를 물고 와서 주면 더욱 좋기는 하겠지만 그게 안 될 때에는 자기 심장 살까지도 떼어줄 수 있는 그 마음이 바로 예수님의 마음이고, 그것을 위해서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이 그런 삶을 사신 거죠. 그러며 마지막으로 하시는 그런 말씀이 세속 육신 마귀와 싸워서 꼭 이겨라 라고 하시는 말씀을 하시죠. 읽어보면 마음으로 사랑해서 잊지 못할 신자 여러분, 여러분은 이런 어려운 시절을 딱 편지 하나 썼어요. 시절을 만나 부디 마음을 허실하게 먹지 말고 밤낮으로 주님의 도우심을 빌어 마귀와 세속과 육신의 세 원수를 대적하십시오. 박해를 참아받으며 주님의 영광을 위하고 여러분의 영혼을 위해 큰 일을 경영하십시오. 이런 식으로 신자들에게 한 번 딱 쓸 때 그때 유일하게 가르쳐 줄 수 있는 교리, 그게 세속육신 마귀였다는 거죠. 이것을 이기지 못하면은 강생구속하러 오신 예수님을 통해서 또 구원을 받지 못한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되는 이유는 바로 우리 세속육신 마귀를 이겨내야 되는 거다. 그것을 알려주신 거죠. 그리고 사제가 고생하는 이유는 그만큼 당신에게 하늘나라의 양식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 길을, 통로를 터주기 위해서 목숨을 바치는 사람이 사제다라는 거. 그러나 현재 거의 사제들이 세속육신 마귀에 대해서 돈 좋아하면 안 돼요. 돈 좋아하면 안 돼요. 그리고 먹고 마시는 거 또 좋아하면 안 돼요. 그 다음에 뭐 또 성적인 거, 그 다음에 뭐 교만한 거, 이런 거 좋아하면 안 돼요. 물론 그런 얘기들을 전혀 안 하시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철저하게 순수했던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의 그 모습과는 지금 현대 교회의 모습은 조금 차이가 있지 않은가. 그래서 우리 김대건 안드레아 신부님을 보면서 아, 이분이 고생한 거는 신자들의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주려는 것밖에 없었구나 라는 그런 것을 다시 한번 명확하게 인지하고, 우리들도 우리 이웃들에게 내 자신이 희생하는 이유는 그들의 세속육신 마귀를 없애주기 위한 것임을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